세월호 참사 직접 보니까 아우 가슴이 막 뭉클합니다. 자식을 떠나보낸 그 아픔, 이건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아, 이 말 하면서도 갑자기 막 소름이 돋네. 사실 저도 딸을 잃어버렸거든요. 고등학교. 아, 나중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막 소름 끼치면서 울컥합니다. 저 심정은 정말 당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. 저 부모님들의 마음은 천배 만배 공감합니다, 저는. 야, 정말 예전에는 라떼는 여기 허벌판이었는데 여기서 자전거 신나게 탔던 기억이 있는데 한 바퀴 옛날 생각하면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데이트도 하고 그랬는데 아마 중고등학교 때로 알고 있는데 국풍 81도 여기서 했어요. 자, 옛날 생각하면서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가까운 거리는 이렇게 즐기면서 갑니다. 관광 라이딩. 이제 20대 때 여기가 오비맥주인가 맥주 공장으로 알고 있는데 공원으로 싹 바뀌었네. 한번 옛 추억을 더듬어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 와갑니다.
뺑기를.
<coughs> 뺑기를 돌이던 말든. 따로 국밥 하나 주세요. 나 먹는 거 나만 찍어도 되죠?
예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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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자는 그게 좋더만. 말이 많더만.
저기
뭐야, 빽빽이 생그림 쌤 내가 왜 그랬대?
필요하게 내가 그래서 하나 받아봐.
연락도 그러니까?
저녁
아예
나는
내가 그냥 그 가연이가 얘한테 안 해줬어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잘못된 거지. 다음날
잘 됐어.
둘이서 보통 가네. 언니 미안해요. 그러면 될 텐데.
도로공사?
일한다.
도로공사?
그래?
그래서 전부장 끝났잖아.
또 그러자. 썰사우나 가서도 이지랄하고 저기 뭐야 한국사우나 가서도 이지랄하고 보고 안 보냈어.
그쪽에서 특허를 하나 내라. 그래가지고 그때 금방 판사가 노년방송 금연방송 말고.
얘가 진짜 사람을 한 말을 안 해 나는. 안 그러지 내가 말을 하고
이게 보니까 한 전체가 다 해야 된다.
못 찾아.
말고 일반 종이같이 있잖아.
넌 나 혼나니까 그지 아는 애한테.
플라스틱 같은 시트를. 자기가 가서 세미나 해가지고 설명해서 그렇게 한 거를 다시 찾는 거예요. 한국에 그렇게 있는 거를 몰랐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래
그냥 요새 이거하고 언니 안 다녀요.
특허가 지금 나오잖아 이제 우리가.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그게 돈이 되는 거야.
이게 원래
그래서 얼마나 몰라요.
이게 외민이가
딴 데서 먹으면 질겨서 내가 싫어하는데 하나도 안 질기네.
교환 진짜
하나도 안 질겨.
응.
그래서 그걸 보고 그거는
아무 소리 안 해.
예, 지금
딸도 물건
저거 좀 치과 예약해가지고. 알았어.
다음 주에 저기 하는 거 내거 아니잖아.
코로나로 좀
들어가자고.
이게 우리 얼마 손해봤지 작년에.
아니 전에는 가만 그때 없을 때 맛있게 먹었어. 이번에도 그런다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게 아꼈는데 돈이.
나물에 먹고 나물에 먹고.
이게 또
바닥 진짜.
내가 정확하게 모르겠.
그러니까 형부가 다
1,000억, 1,870억을 만약에 손해봤다면 그 중에서는 대략 보도나.
처제 씨 생각에 예. 거기도 있구나.
그거
그러니까
좀
또 그렇게 해. 얼마야 뭐.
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그만큼 돈을 우리가
바로 도망가 버리네. 쟤는 왜 중간에 서 있어? <laughs> 횡단보도 중간에서 신호 지킨다고.
일단 정지. 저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. <laughs> 지나갈게요. 로드 잘 걸렸다.
들어주세요.
어휴, 아주 댄싱. 지나갈게요. 지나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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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. 힘드는데 허벅지는 땅땅. 먼저 타세요. 예, 왜냐면 자전거가 커가지고 나중에 아니야, 비스듬히. 따릉이 타면은 운동 엄청 되죠.
네, 지금 마곡에서 왔어요.
<laughs> 이게 헉헉 대면서 타야 운동이 돼요.
오늘 저녁에 술 먹을 것 같아서 집에 자전거 놔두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빨리.
어쩐지 느낌이 <laughs> 술 먹으려면 운동해야 돼.
네.
나이 먹고 운동 안 하고 술 먹으면 길거리에 쓰러지더라고, 사람들. <laughs> 그런 사람 많아요. 힘이 안 받쳐주니까. 술은 평상시 먹던 거 먹지.
그렇죠.
아, 귀여워. 고등학생이에요? 아이돌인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예, 예. 예, 고맙습니다. 와, 댄싱 치면 바로 30km 나오네. 야, 신기하네. 이 모든 게 일단 자전거가 받쳐줘서 그렇다. 그 다음에 26인치짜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.
안녕하세요.
네, 오래간만이야.
그니까요.
<laughs> 나는 맨날 오는데 왜 못 보지?
그니까요.
아이, 자주 봐야 맛있는 거, 여기 있었구나.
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.
자주 봐야 맛있는 거 사줄 텐데.
그니까요.
용돈으로 줘버릴까? <laughs> 아, 다음에 만나면
안녕히 가세요.
내가 용돈 준다.
네.
세상에 뭐 드릴까요?
수수 하나, 씨앗 하나. 큰일 났네, 중독 걸려서.
아, 저번에.
원래는 저 맨날 핫도그 사 먹었는데 일로 싹 발걸음이 일로 옮겨지네.
네. <laughs> 감사해요.
큰일 났다.
<laughs>
좀 있으면 유튜브도 올라갈 건데.
아, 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
아니, 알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, 나중에 우리가 검색해보면 알겠지 뭐.
맞아, 나오겠지.
올라가면 나오겠지.
나중에 들어가서 먹방을 하고 가야 되겠어.
그러니까요.
꼰대 아저씨의 먹방.
아니에요. 안에서 많이 드세요.
아,
네.
뭐 드릴까요?
수수 호떡 두 개요.
소주 두 개.
그러면은 5,500원 거실러 가야 되는데.
잠시만요. 어떤 거 하셨는데요?
하나하나.
아, 하나하나 5,500원.
씨앗 하나 하나 하나. 예, 500원.
예. 예, 제가 넣어드릴게요.
아, 예.
아, 씨앗은 써 있어요.
예, 그러지 않아도 구분하려고 했더니 써있네. 저번에는 뭐가 뭔지 모르고 막 먹었는데. 예, 많이 파세요.
빨간 거 누르면 되죠? 아, 그대로 해요? 그대로 돌릴게요. 아, 그대로 돌릴 거예요. 한번 봐봐요. 아니, 돌린다고 돌렸는데 한번 보세요.